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먹도라지입니다. 산으로 들어왔고요. 어, 오늘은 제가 버섯, 버섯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 과연 또 이 먹도라지에게 버섯을 보여줄지 열심히 열심히 한번 또 발품을 팔아 보겠습니다. 자, 무슨 버섯을 만날지 벌써부터 마음이 두근반 세근반 두근두근해요. 항상 이 산에만 들어오면 마음이 설레요. 무엇을 볼까, 무엇을 보여줄지 마음이 설렙니다. 자, 먹도라지 열심히 버섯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출발! 자, 잠시 또 올라왔더니 여기 오늘 처음으로 아, 버섯이 아닌 더덕, 이게 더덕이 있네요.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한 중급 사이즈의 더덕이 있습니다. 근데 여름 더덕은 푸석푸석 맛이 없습니다. 여기 더덕이 꽤 되는데요. 여기도 있고, 요것이 더덕이에요. 조그만 거 더덕이고, 어, 여기도 있다. 이거 보십시오. 여기 요것도 더덕이고요. 여기도 요것도 더덕입니다. 몇 개의 더덕이 꽤 있어요. 여기도 있네. 여기도 요거 더덕입니다. 요거 더, 어우, 여기도 있다. 아, 여기는 더덕이 굉장히 많네요. 그러나 이것은 또 저에게, 저에게는 필요가 없어요. 더덕. 요거, 요거. 자, 나중에 오든가 이렇게 해서, 아, 가을이나 겨울 요때 채취하는 거로 하고 오늘은 그냥 가겠습니다. 자, 더덕이에요. 자, 지금 저기 요 소나무 저 사이로 제가 올라왔는데, 와, 저기, 저기 올라오는데 따끔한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 벌이 또 땡비, 땡비 집이 있나 봐요. 세 방을, 세 방을 지금 쏘였어요. 세 방을. 여기 손, 이거 보십시오, 이거. 아, 안 보이네. 여기. 여기 손 가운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한 방, 여기. 그리고 팔꿈치 한 방, 옆구리 한 방. 이렇게 세 방을 되게 쏘였습니다, 지금. 와, 온몸이 막 저려요, 저려. 지금. 아, 정말 이 산행시에 벌 정말 조심해야 돼요. 뱀도 물론 싫지만 이 벌, 벌이 더 싫은 것 같아요. 정말 무섭습니다. 여기 어디 있는데, 어, 무서워요, 무서워. 지금 세 발, 세 방 쏘였어요.
이거 보시죠. 여기. 아, 너무 너무 몸이 쑤셔요 지금. 자, 오늘 처음부터 좀 이상합니다. 처음부터. 자, 계속해서 버섯을 찾아볼게요. 아유, 죽겠다. 아, 이거 요것이 가래나무예요. 가래. 가래나무. 가래나무로 수액도 받아서 드시죠. 가래 수액. 아주 굉장히 달달하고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열매는 열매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자, 이렇게 요런 게 달리는 거예요. 요런 게 가래입니다. 가래. 요것을 껍데기를, 파란 거 껍데기를 까면 요런 게 나와요. 이렇게 가래죠, 가래. 호두보다 더 좋다는 가래입니다. 근데 요거는 먹을 게 정말 없어요. 먹을 게. 저도 요걸 아, 한참 또 예전에 예전에 요거를 채취를 해다가 이렇게 한번 먹어봤는데 요 안에 들은 씨앗이 별로 없어요. 먹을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다래죠. 요것은 다래. 저거 요것은 가래, 가래. 요것은 다래, 다래예요. 어, 지금 요건 물렁물렁한데요, 굉장히. 근데 지금은 장마철이라 먹지는 않을게요. 어쨌든 요게 다래입니다. 다래 열매. 이 근처에 다래, 요게 다래 넝쿨이죠. 요거 기른 거 저거 여기 쭉 타고 올라가서 저후에서 가래 다래가 많이 달렸어요. <laughs> 가래와 다래나무. 자, 요거 나중에 또 와서 제가 한가할 때 좀 와서 채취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다래 열매요. 여기도 아주 소나무가 멋지죠? 소나무가 굉장히 멋집니다. 아, 그런데 제가 여기서 영상을 친 이유는 이거 보시죠. 이거 여기에 이렇게 바다에서 살 것 같은 우렁이 있어요. 우렁. 우렁입니다. 우렁. 이게 산에 왜 있죠? 이런 것이. 이게 산우렁입니다. 산우렁. 자, 이렇게 살아 있어요. 이렇게요. 너무나 신기하죠? <laughs> 어떻게 산에서 이렇게 사는지 신기합니다. 신기해. 어, 들어갔어. 쏙 들어갔어요. 저 안으로. 자, 산우렁. 굉장히 커요. 이렇게 바다에서 사는 그런 우렁 같이 생겼죠. 자, 요것이 바로 산우렁입니다. 산우렁.
아, 신기하게 생겼다 진짜. 자, 요거는 그냥 여기다 또 놔두고 갈게요. 사료라고. 이것은 산속에서 살아야 또 맞는 거죠. 산속에서 살아야. 이거 민물이나 바다에 갖다 놓으면 죽겠죠. 자, 이렇게 산우렁입니다. 아, 산속에, 아, 이쪽은 옛날에 탄광을 하던 곳인데요. 여기 산속에 무슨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건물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거 보십시오. 건물? 자, 이렇게 자그마한 집이 하나 있네요. 자그마한 집. 이야, 무섭네, 무서워. 아, 산속에 다니다가 이런 것을 보면 무서운 것 같아요. 자, 옛날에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옛날에 탄광촌 할 때 그때 지어놨던 것 같습니다. 꼭 교회, 교회 같기도 하고요. 자, 세면위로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발라놓은 그런 건물이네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저 나무가, 소나무가 쓰러진 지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이쪽 주변이 환경이 이렇게 생겼어요. 소나무 굉장합니다. 굉장해. 와. 이 계곡 바람이 불어서 무지하게 시원합니다. 서늘한 바람이 샥 밀려와요. 아, 정말 시원합니다. 자, 여기는 또 더덕이 큰 게 하나 있네요. 이겁니다, 이거. 어우, 줄기가 엄청 커요. 이거. 야, 저 위에 씨방도 맺혔어요. 씨방. 자, 보시죠, 이거. 아, 예쁘죠? 더덕 씨방입니다. 이게 더덕꽃. 요렇게 생겼어요. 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꽃이 여섯 개가 붙어 있습니다. 요런 것까지요. 요 씨방을 한번 먹어볼까요? 씨방.
우와, 달아. 와, 정말 달아요. 요거 더덕꽃, 꽃입니다. 더덕꽃. 아직 안 핀 거예요. 요건 핀 거, 요건 안 핀 거. 굉장히 답니다. 음. 자, 이렇게 더덕꽃. 뭐 여름 더덕은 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푸석푸석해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두고 종자 번식하라고 내비두고 가겠습니다. 자, 대물 더덕입니다. 자, 여기는 아, 꼭 삼이 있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아주 굉장히 좋은데요. 낙엽송 밑에, 낙엽송 군락지 밑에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데 역시나 야, 오늘 신봤답니다. 신봤다. 야, 요거 보세요. 요거. 하하. 오행. 오행짜리죠, 오행. 삼입니다, 삼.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나가 여기 있죠? 오행짜리가. 야, 이 근처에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요. 오행 근처에 제가 한번 어미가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뭐 어, 없어도 어쩔 수 없고요. 일단 오늘 그래도 삼을 하나 봤습니다. 삼. 오행짜리 산삼이에요. 자, 근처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신봤다. 자, 이쪽에서 제가 삼을 하나 보고 계속 찾아봤지만 더 이상은 없네요. 없어. 어미를 누가 캐 갔는지 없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낙엽송 군락지잖아요. 근데 꽃송이 하나 없습니다. 아, 뭐 독버섯 몇 개 보이고 버섯이 뭐 전혀 안 보여요. 자, 먹도라지 이제 오늘 한 여섯 시간 정도 산행을 했는데 더 이상은 안 되겠습니다. 이 햇빛이 이렇게 나오고 너무 더워요. 물도 다 떨어지고 해서 이제 하산할게요. 후후.